쿠팡 사태에 빠질 수 없는 게 중국인이 쿠팡 들어온다잖아요. 진짜 실제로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진짜 많이 들어오고요. 이걸 알아보는 법은 소싱할 때 판매자 이름을 보면 되는데 중국인들은 유한회사라고 다 붙여져 있어요. 예전에는 한 오 퍼센트였다면 제가 추정하기로는 십오 퍼센트 정도로 올라온 것 같아요. 그분들이 막 대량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중국 정부에서 돈을 진짜 완전 퍼줘요. 돈을 못 벌어도 쿠팡에서 매출 천만 원 만들잖아요. 중국 정부에서 일억 대출해줘요. 그러면 그 가진 일억으로 또 매출 수익 없어도 일억 만들어요. 중국 정부에서 이, 삼억 대출해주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가격 경쟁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돈 안 벌어도 돼요. 중국 정부 대출을 계속 해주니까. 그러면 매출 한 이억까지 만들었어요. 그 중에 수익을 한 오 퍼센트만 가져가도 월에 천만 원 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인 셀러들이 다 뛰어들어서 너나 나나 이거 다 하시, 하는 거예요.
중국인은 그런 커머스를 되게 잘 밀어주나 봐요.
그렇죠. 왜냐하면 물건을 어마어마하게 해요. 내부에서 수용할 수 있는 수요량이 십이라고 하면 얘네들이 한 오십을 생산한 거예요. 그러면 사십이 남잖아요. 물건들이 재고가 다 남아있단 말이에요. 얘네들을 어떻게든 떨어내야 돼요. 떨어내는 길은 수출밖에 없어요. 수출. 그러니까 알리, 테무, 쉬인이 왜 생겼냐. 너네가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그 재고들 가격 필요 없고 그냥 다 넘겨. 중국인들은 최저가 전략을 하죠. 한국인들은 최소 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육천 원, 칠천 원에 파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중국인을 이길 수 있는 건 진짜 가격이 아니라 판매 실력인 거네.
그렇죠. 판매 실력밖에 없어요. 판매 실력밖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온라인으로 쇼, 쇼핑몰로 돈을 벌겠다고 우리가 다짐을 했어요, 만약에. 그러면 결국에 길을 골라야 돼요. 저가 상품을 팔 건지 고가 상품을 팔 건지로 길을 골라야 되는데, 애초에 저가 상품을 파는 길은 있잖아요. 거기는 돈 많은 사람들의 영역이에요. 싸게 팔려면 싸게 가져와야겠죠. 싸게 가져오는 법이 뭘까요? 싸게 가져오는 법. 많이 가져오면 됩니다. 오천만 원치 주문하면 됩니다. 근데 자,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 대부분 쇼핑몰 시작하는데 자본금 천만 원이 안 될 거예요. 삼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러면 사실은 선택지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걱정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중국인 셀러들이 판매 실력이 없어요. 중국인이잖아요. 한국인들은 중국인한테 사기 싫어요. 한국인한테 사고 싶어요. 한국인한테 더 믿음과 신뢰, 한국 기업에 대해서 신뢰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주방용품이나 이런 용품들이 있어요. 육아용품? Made in Korea, 한국 제조라는 딱지가 붙으면 엄청 잘 팔립니다. 그래서 똑같은 물건을 팔아도 중국인이 파는 거랑 한국인이 파는 게 다르단 말이에요. 내가 한국인이라는 점을 역으로 이용을 하셔야 돼요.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오히려 중국인들이 싸게 파는 키워드에 들어가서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비싸게 팔면 오히려 거기서 돈을 벌 수 있단 말이죠. 단순하게 최저가를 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들은 삶의 수준이 많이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알리 테무 안 쓰는 거 아니에요. 단순히 싼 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쿠팡에서도 실제로도 그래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단순하게 싼 걸 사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내 삶을 좀 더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내가 조금 더 믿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판매자한테 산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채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거는 저의 사례인데요. 전 차를 좋아해서 멋진 차 모형을 사고 싶었습니다. 막 찾아봤거든요. 근데 국내 셀러가 없는 거예요. 전부 다 직구 상품이었어요. 직구 상품. 직구 상품이 딱 두 개가 있었는데요. 한쪽은 한 육만 원이었고 한쪽은 십만 원이었어요. 썸네일이 비슷해 보였거든요. 근데 어디에서 차이가 있었냐면 상세 페이지 차이가 있었어요. 분명히 썸네일은 제가 원하는 사진이었거든요. 근데 상세 페이지가 중국어 상세 페이지 그대로 적혀져 있는 거예요. 저는 중국어 읽을 줄 모르잖아요. 그 제가 원하는 기종이 있었거든요. 근데 썸네일은 그 기종이었어요. 근데 충격적인 건 뭐냐면 상세 페이지는 그 기종이 아니었어요. 페라리인데 다른 기종 사진이 있는 거예요. 거기서 저는 이제 의심이 가는 거예요. 자, 썸네일이랑 상세 페이지가 사진이 달라요. <laughs> 육만 원을 줬을 때 과연 썸네일 거를 나한테 줄 거냐. <laughs> 그게 살짝 좀 의심이 있었는데 십만 원짜리는 어땠냐면요, 한글로 번역이 돼 있었어요. 번역이 돼 있는 데서 믿음이 갔고요. 그리고 그 십만 원짜리 직구 상품은 뭐가 있었냐면 영상이 있었습니다. 제가 원하던 그 페라리 기종이 있었고 버튼을 누르니까 빛이 뿅뿅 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육만 원짜리 상품에서는 몰랐던 거예요. 아, 이 장난감이 빛이 나는구나. 그러면 여기서 더 믿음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쨌든 육만 원, 십만 원 여기가 더 싸지만 여기를 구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신뢰의 문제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실제로 쿠팡 예시로 들어드리면 요새는 이제 방한화가 잘 팔리거든요. 방한화가 그냥 따뜻하면 잘 팔릴까 라고 생각하는데 겨울 제품들 중에서 은근 방수가 중요한 제품들이 많습니다. 눈 때문이거든요. 눈. 그러면 우리가 방한화를 파는 데 있어서 방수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방한화를 구매하러 갔어요. 삼만 원짜리 방한화가 있어요. 그리고 육만 원짜리 방한화가 있어요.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방한화를 살 때 두 가지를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 방한화 따뜻할까? 두 번째, 눈, 방수가 잘 되나? 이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삼만 원짜리 방한화를 가보니까 방수 잘 됨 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육만 원짜리 방한화를 가니까 방한화에 물을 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 휴지 다 넣어놓고 물 뿌리고 휴지 꺼냈는데 멀쩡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신뢰한단 말이에요. 그 비용에 이, 삼만 원 더 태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 포인트를 알아차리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십이월 삼십일 저녁 일곱 시에 제가 비싸게 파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네, 우리 한국인 셀러들은 어떻게 팔아야 될지 이거를 제가 이번 무료 강의에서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번 무료 강의를 한 여섯 시간을 했었는데 소싱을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이번 라이브에서 특히나 소싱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다뤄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참여하시면 십이월에 앤더슨이 직접 찾은 판매 전략이 담긴 키워드 리스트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라이브 오시면요, 저랑 같이 실시간으로 제가 소싱을 하면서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찾은 키워드까지 이렇게 제공을 해드린다 라는 거. 네. 비싸게 팔아서 많이 남겨먹고 그래야 돈을 많이 벌 수가 있다. 네. <laughs> 비싸게 팔아야 됩니다. 비싸게.